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팔십오 세 노인의학과에서 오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돌봐온 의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습관 때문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수명을 깎아먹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사람 중 팔십오 세까지 살아남는 사람은 단 삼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열 명 중 일곱 명은 팔십오 세 이전에 세상을 떠난다는 뜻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팔십오 세까지 살아남은 삼십 퍼센트 중에서도 실제로 건강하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절반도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드는 걸까요? 잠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노후지혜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진짜 비밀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십 년 동안 의사로 일하면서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 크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육십 대부터 각종 질병에 시달리며 병원을 전전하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의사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몸이 약할까요? 부모님은 건강하셨는데? 라고 하소연하십니다. 두 번째는 구십 세가 넘어서도 혼자 걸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선생님, 저는 별다른 병 없이 여기까지 왔는데 뭘 특별히 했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두 부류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었습니다. 일찍 건강을 잃은 분들에게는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다섯 가지 치명적인 습관이 있었습니다. 반대로 구십 세가 넘어서도 건강한 분들은 모두 같은 생활 원칙을 지키고 계셨습니다. 이것은 유전자나 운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이 비밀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치명적인 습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수명을 십 년 이상 단축시키고 있는데도 정작 본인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매일 이런 실수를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첫 번째 치명적인 습관은 바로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잘 먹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매일 독을 드시고 계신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칠십 세가 되신 김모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 씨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흰 쌀밥에 김치찌개를 드셨습니다.
점심에는 짜장면이나 냉면을 자주 드셨고 저녁에는 또 흰 쌀밥에 반찬 몇 가지를 드셨습니다. 간식으로는 달콤한 과자나 빵을 즐기셨죠. 김 씨는 나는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잘 먹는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삼 년 후 김 씨는 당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불과 오 년 만에 심혈관 질환까지 생겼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김 씨의 식단을 자세히 분석해 보니 하루 종일 드시는 음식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정제된 탄수화물이었습니다. 흰 쌀밥, 면류, 빵, 과자. 이런 음식들은 우리 몸에서 순식간에 설탕으로 변합니다. 매일 이런 식단을 반복하면 우리 몸의 인슐린이 계속 과로를 하게 됩니다. 결국 췌장이 지쳐서 당뇨병이 생기고 혈관이 망가져서 심장병과 뇌졸중까지 이어지는 것이죠. 반대로 구십오 세까지 건강하게 사신 박모 할머니는 어땠을까요? 박 할머니는 매일 현미밥을 드셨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생선, 콩류를 골고루 드셨죠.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제철 과일을 적당량만 드셨습니다. 박 할머니 말씀이 젊을 때부터 흰 쌀밥보다는 현미밥이 몸에 좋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단 것은 특별한 날에만 조금씩 먹었죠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차이점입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정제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주로 드십니다. 반대로 일찍 병에 걸리는 사람들은 가공식품과 정제 탄수화물에 의존합니다. 두 번째 치명적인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특히 남성분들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습관인데 바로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 치명적인 습관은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젊을 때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제 좀 쉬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수명을 단축시키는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육십오 세에 퇴직하신 이모 씨의 이야기입니다. 퇴직 후 이 씨는 이제 좀 편하게 살자며 하루 대부분을 티비 앞에서 보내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소파에 앉아 뉴스를 보고 점심 먹고 또 티비를 보고 저녁 먹고 또 티비를 보셨죠. 걸어서 오 분 거리 마트도 차로 가셨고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절대 계단을 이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 지나자 이 씨는 숨만 쉬어도 힘들어 하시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해보니 심폐기능이 현저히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 년 후 이 씨는 폐렴으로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의료진이 조금만 더 움직이셨다면 이렇게까지 악화되지 않았을 텐데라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우리 몸은 사용하지 않으면 빠르게 퇴화합니다.
특히 근육은 육십 세 이후부터 매년 일, 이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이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고 면역력도 약해집니다. 반대로 팔십팔 세까지 건강하게 사신 최모 할아버지는 어땠을까요? 최 할아버지는 칠십 세가 되어서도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삼십 분씩 동네를 걸으셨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간단한 체조와 스트레칭을 빼먹지 않으셨죠. 몸이 아픈 날에도 최소한 집 안에서라도 움직이려고 노력했어요. 가만히 있으면 더 아픈 것 같더라고요. 최 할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비밀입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꾸준히 움직입니다. 격렬한 운동이 아니어도 됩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치명적인 습관은 잘못된 수면 패턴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잠이 안 와라고 하시면서도 정작 올바른 수면 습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으십니다. 이것이 바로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치매 위험까지 높이는 무서운 습관입니다. 세 번째 치명적인 습관인 잘못된 수면 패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삼 세 되신 정모 씨의 이야기입니다. 정 씨는 매일 밤 열두 시가 넘어서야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나이 들면 어차피 새벽에 깨니까 늦게 자는 게 낫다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새벽 세네 시에 깨면 다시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다가 오전 열 시쯤 되어서야 소파에서 두세 시간 더 주무셨습니다. 이런 패턴이 계속되자 정 씨는 낮에 계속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소한 감기에도 쉽게 걸리고 회복도 늦어졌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기억력이 점점 나빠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우리 뇌는 잠을 자는 동안 그날 쌓인 독소를 청소합니다. 특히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깊은 잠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시간에 제대로 자지 못하면 뇌 속 독소가 제대로 제거되지 않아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구십이 세까지 정정하게 사신 한모 할머니는 어땠을까요? 한 할머니는 평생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잠자리에 들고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셨습니다. 젊을 때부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였어요. 그러면 하루가 길어지고 몸도 훨씬 가벼워요. 한 할머니의 말씀입니다. 실제로 한 할머니는 구십 세가 넘어서도 기억력이 또렷하고 감기 한번 걸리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 비밀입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합니다. 늦어도 밤 십 시에는 잠자리에 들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납니다. 네 번째 치명적인 습관은 사회적 고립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혼자 있는 게 편해라고 말씀하시지만 이것이야말로 수명을 크게 단축시키는 위험한 습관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우울증 위험이 높아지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더 무서운 것은 치매 발병률이 두 배 이상 증가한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사회적 관계를 활발히 유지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네 번째 치명적인 습관인 사회적 고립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팔 세 되신 장모 씨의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후 장 씨는 이제 아무도 날 필요로 하지 않아라며 집에만 틀어박혀 계셨습니다. 자녀들이 전화를 해도 바쁠 텐데 뭘 자꾸 전화해라며 짧게 끊으셨고 친구들의 만남 제안도 귀찮다며 거절하셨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 지나자 장 씨는 말수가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일에도 눈물을 흘리고 밤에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결국 우울증 진단을 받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치매 초기 증상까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반대로 구십육 세까지 건강하게 사신 오모 할아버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오 할아버지는 팔십 세가 넘어서도 매주 화요일에는 동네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바둑을 두셨습니다. 목요일에는 손자, 손녀들과 전화 통화를 하며 안부를 나누셨죠. 그리고 매월 한 번씩은 가족들이 모두 모여 식사를 하셨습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어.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웃고 때로는 걱정도 나누어야 해. 그래야 사는 맛이 나지. 오 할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노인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평균 삼에서 오 년 더 오래 사십니다. 이것이 네 번째 비밀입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 꾸준히 소통하고 교류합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치명적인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많은 분들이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있는 습관인데 바로 스트레스를 방치하는 것입니다. 나이 들면 스트레스가 뭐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실제로는 노년기에 겪는 스트레스가 젊을 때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경제적 걱정, 건강에 대한 불안, 외로움, 무력감. 이런 스트레스들이 쌓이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심각하게 망가뜨립니다. 칠십육 세 되신 김모 씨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치명적인 습관인 스트레스를 방치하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육 세 되신 김모 씨는 매일 같은 걱정을 반복하셨습니다. 내 건강보험료는 얼마나 될까? 아이들이 나 때문에 경제적 부담을 지는 건 아닐까? 만약 내가 치매에 걸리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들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밤에 누워도 이런 생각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했고 낮에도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했습니다. 김 씨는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참자고 생각하며 이런 스트레스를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그 결과 이 년 만에 고혈압과 당뇨병이 동시에 찾아왔습니다. 의사는 스트레스가 주된 원인 같다고 진단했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코르티솔 수치를 지속적으로 높입니다. 이는 혈압을 올리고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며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반대로 구십사 세까지 건강하게 사신 박모 할머니는 어떻게 스트레스를 관리하셨을까요? 박 할머니는 걱정이 생기면 딸에게 전화해서 이야기했어요. 혼자 끙끙 앓지 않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명상을 하셨습니다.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면서 오늘도 감사한 하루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었어요. 또한 스트레스가 쌓이면 동네를 천천히 산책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달래셨습니다. 이것이 다섯 번째 비밀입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혼자 끌어안지 않습니다. 적절한 방법으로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 치명적인 습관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잘못된 식습관, 움직이지 않는 것, 잘못된 수면 패턴, 사회적 고립, 그리고 스트레스 방치. 이 다섯 가지는 마치 보이지 않는 독처럼 우리 몸을 서서히 망가뜨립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들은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환자분들이 칠십 대, 팔십 대에도 이런 습관들을 바꾸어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장수하는 사람들의 실제 생활 비밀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장수하는 사람들의 구체적인 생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식습관부터 바꾸시기 바랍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신 이모 할머니의 식단을 공개합니다. 아침 현미밥 반 공기, 된장국, 나물 두세 가지, 생선 한 토막. 점심 현미밥이나 통곡물빵, 다양한 색깔의 채소 샐러드, 콩류나 두부. 저녁 현미밥 반 공기, 국물 요리, 채소 위주의 반찬들. 간식 견과류 한 줌, 제철 과일 한 조각. 핵심은 흰 것을 피하고 색깔 있는 것을 먹어라입니다. 흰 쌀밥 대신 현미밥, 흰 빵 대신 통곡물빵, 흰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세요. 그리고 빨강, 노랑, 초록, 보라색 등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드세요. 두 번째, 매일 움직이는 습관을 만드세요. 구십팔 세까지 건강하셨던 최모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오늘도 내 몸과 인사하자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몸의 구석구석을 움직여 보죠. 최 할아버지의 하루 운동법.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에서 오 분간 스트레칭. 식후 십 분씩 천천히 걷기. 티비 보면서 다리 들어 올리기, 어깨 돌리기. 잠자리 들기 전 오 분간 심호흡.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 하루에 총 삼십 분만 몸을 움직이면 됩니다. 세 번째, 수면 습관을 바로 잡으세요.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수면 원칙. 밤 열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기. 아침 여섯 시 전후에 일어나기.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제한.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카페인 섭취 금지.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 티비, 스마트폰 보지 않기. 특히 중요한 것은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말이라고 해서 늦게 자거나 늦게 일어나면 안 됩니다. 네 번째, 사회적 관계를 적극적으로 만들고 유지하세요. 구십이 세까지 정정하게 사신 김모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이 들면 사람들이 먼저 연락하기를 기다리면 안 돼요. 내가 먼저 연락하고 내가 먼저 만나자고 해야 해요. 김 할머니의 사회관계 유지법. 일주일에 한 번은 자녀들과 통화하기. 한 달에 두 번은 친구들과 만나기. 동네 경로당이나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종교 활동이나 봉사활동 참여하기. 다섯 번째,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세요. 구십오 세까지 건강하게 사신 조모 할아버지의 스트레스 관리 비법을 공개합니다. 걱정은 빚과 같아요. 계속 쌓아두면 이자가 붙어서 더 커지죠. 그래서 저는 걱정이 생기면 바로바로 해결하려고 노력해요. 조 할아버지의 스트레스 해소법. 매일 아침 일기 쓰기 오 분만. 걱정거리를 가족이나 친구와 나누기. 깊은 호흡 운동하기 하루 세 번, 오 분씩. 좋아하는 취미 활동 지속하기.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 매일 생각해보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팔십오 세까지 살아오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실제 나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매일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오늘 현미밥을 먹을 것인가, 흰 쌀밥을 먹을 것인가? 오늘 십 분이라도 걸을 것인가, 하루 종일 앉아 있을 것인가? 오늘 일찍 잘 것인가, 늦게 잘 것인가? 오늘 누군가와 따뜻한 대화를 나눌 것인가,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것인가? 오늘 감사한 마음을 가질 것인가, 걱정만 할 것인가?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우리의 수명을 결정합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칠십 세든 팔십 세든 늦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 중에는 칠십오 세에 건강한 생활을 시작해서 구십오 세까지 건강하게 사신 분도 계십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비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식습관, 꾸준한 움직임, 규칙적인 수면, 활발한 사회적 관계, 그리고 현명한 스트레스 관리. 이것들을 실천하면 여러분도 팔십오 세, 구십 세, 심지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마지막 순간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희망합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노후지혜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